안녕하세요. 울산윤부동산입니다. 오늘 십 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시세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신도시 분양 영끌하지 말라. 전세 불안 국지적이다. 자, 새 국토부 장관 노형욱이 첫 기자간담을 했습니다. 자산버블 정상화된 큰 손실 우려, 집값 상승 원인으로 또 유동성을 꼽아. 아닌 것 같은데요. 임대차 삼 법엔 갱신율 늘어 긍정적이다. 갱신율이 늘어서 전세 물건이 사라지는 건 생각을 안 하시나 봐요. 현실과 동떨어진 인식의 논란은 여전하다. 라는 뉴스입니다. 자, 일 차 사전청약 추정 분양가. 자, 인천계양 전용 오십구 추정 분양가 삼 점 오억에서 삼 점 칠억, 칠십사, 사 점 사억에서 사 점 육억, 오십오 신혼희망타운 삼 점 사억에서 삼억, 삼 점 육억, 남양주 진접 오십, 전용 오십구 평방미터 삼 점 사에서 삼 점 육억. 오십구 평방미터가 이제 이십사 평형이죠. 전용 칠십사, 사 점 영에서 사 점 이억, 오십오 신혼희망타운 삼 점 일억에서 삼 점 삼억이다. 성남 복정 오십일 평방미터 오 점 팔억에서 육억, 오십구 평방미터 육 점 팔억에서 칠억, 의왕청계 전용 오십오 신혼희망타운 사 점 팔억에서 오억, 위례 오십오 평방미터 오 점 칠억에서 오 점 구억. 위례는 잠, 어, 잠실과 가까운 지역이긴 하죠. 자, 노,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은 오일 기자간담회에서 일 차 사전청약단지의 분양가를 공개하면서 집가 안정을 위해 시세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아, 그러면 어떤 시공사가 저 가격에 공사를 할까요? 어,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건, 건설회사들이 영업이익률이 되게 높지 않습니다. 한 평균적으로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가집니다. 자, 삼 기 신도시 분양가격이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만약 정부 계획대로 최종 분양가가 결정되면 일부 지역에서는 현 시세 수준으로 수억 원의 로또도 예상된다. 한마디로 시세 대비 육십 퍼센트가량 저렴한 만큼 영끌 추격 매수 대신 사전 청약, 청약 물량에 주목하라는 것이 노 장관의 설명이다. 자, 시장에서는 당첨은 바늘구멍만큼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다. 그렇죠. 노 장관이 이날 취임 오십 일 만에 첫 기자간담회에서 중점적으로 이야기한 것은 영끌 경고다. 그는 최근 집값이 많이 올랐지만 이, 삼 년 후에는 반대를 고민해야 한다고 말했다. 하락 가능성에 무게를 둔 발언이다. 노 장관뿐 아니라 정부 고위 관계자들도 잇따라 버블 위험을 경고하고 있는 상태다. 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집값 하락이 있었던 시기에 하락률이 오십 퍼센트가 된 적은 없죠. 평균적으로 많아야 십 퍼센트, 물론 지역별에 따라서 좀 많이 떨어지는 지역들은 있습니다만, 어, 상급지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하로 집값 하락이 떨어진 경우는 없습니다. 집값 상승세가 멈추지 않고 있어서 무겁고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린다며 집값이 상승한 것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초저금리로 막대한 유동성이 시중에 풀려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라면에 세금을 매기면 라면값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당연히 올라가는 거 아닌가? 집값에 세금을 매기면 집값은 내려가나요? 아주 기본적인 상식이 아닌가 그게? 집값이 상승한 주요 원인을 여전히 정책이 아닌 금리 등 거시경제 상황으로 꼽은 것이다. 특히 노 장관은 부동산 시장의 가격 상승을 암호화폐 시장에 비유하며 어, 가상자산과 실물자산을 비교를 한다. 대단하죠. 현재의 가격 상승을 비정상적 범위라고 봤다. 가격이라는 것은 시장에서 형성되는 매매 거래 가격이죠. 그건 시장이 결정하는 거죠. 뭐 전세 시, 어, 그 다음 거는요. 전세 시장의 불안정한 상황에 대해서도 국지적 현상, 현상이라고 평가했다. 저는 울산에 있잖아요. 울산에 지금 전세 물건이 지난주에 제가 한 방송을 했는데 울산 중구의 아파트 전세 물건이 백 호가 되지 않습니다. 사만 사천 호가 넘는 아파트 중에서. 이유는 다주택자가 없으니까 갭 투자를 못하니까 전세 물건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죠. 모든 사람이 집을 살 경제적 여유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누군가는 전세를 살아야 되고 누군가는 월세를 살아야 되죠. 모든 사람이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는 뭐 루마니아나 뭐 그런 북한이나 그런 나라 말고 없지 않나요? 서울의 이사 수요가 평균 이만 가구 정도인데 올해는 칠천육백 가구로 이 중 대다수가 서초구에 몰려있다. 이건 이제 서초구 재개발 때문이죠. 재건축. 반면 공급 물량은 평년 수준과 비슷하다. 아닌데? 지금 서울도 그렇고요, 울산도 그렇고 전세 물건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연말까지 개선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 가격은 자꾸 올라가고 있는데 어떻게 개선이 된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는 현재 전세갱신율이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로 늘어나는 등 제도 시행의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자, 투 플러스 투에서 사 년 전세를 사신 분들이 그 다음 전세 계약을 하실 때는 가격이 전세가가 어떨까요? 자, 공급 불안에 대해서도 큰 문제는 없다는 입장이다. 어, 이 기 신도시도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았죠. 삼 기 신도시가 십 년 안에 입주가 가능할까요? 아직 토지 보상도 진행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과천지구의 주택 공급에 이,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는 과천지구의 주택 공급에 이어 노원구 태릉 시시 공급 계획도 차질을 빚고 이, 빚어지고 있냐는 지적에는 과천은 당초 사천 가구 계획이었는데 그보다 더 좋은 부지에 사천삼백 가구를 공급한다며 태릉도 구청장 소환 절차가 종료돼 서울시와 구청이 협의를 시작했다고 언급했다. 뭐 그런 얘기들입니다. 누구나 집, 누구나 집 들어보셨죠? 그건, 어, 말도 안 되는 사업일 거고 진행이 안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는 얘기고요. 자, 공공지원 민간임대의 한 유형으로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공공 들어가는 거. 우리나라 국민들이 공공주택에서 살고 싶어 하나요? 자기들이 원하는 집, 좋은 집에서 살고 싶어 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죠. 자, 서울권 밖 경부고속도로 지하, 지하화 의지도 다시 한번 밝혔다. 삼 조를 들여서 강남에서 화성동탄까지 지하화를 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긴 했죠. 자, 그러면서 결론적인 얘기는, 어, 시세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신도시를 분양하니까 영끌하지 말라, 집값 내려갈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집값 내려가면 뭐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익이 되겠지만 상승하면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상승하면 지금 집을 매수하지 않은 사람이 감당해야 할 리스크는 하락했을 때, 자, 지금 집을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하락, 하락을 했을 때, 자, 실거주자의 경우에는 어차피 자기가 자신이 실거주를 하기 때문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하락 부분은 그냥 감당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만약에 반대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면 그 리스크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죠? 이 뉴스를 보면서 드는 생각은 벼락거지가 되고 싶지 않다면 이 말을 믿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특히 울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현재 사업 현장이 많아 보여서 공급 물량이 많아 보이지만 울산의 공급 물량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만 이천 호 정도가 공급이 됩니다. 자, 울산에서 멸실 가구 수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만 오천팔백사십오 가구가 멸실이 됐습니다. 한 해 평균 천오백팔십 호 이상이 멸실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 이후로 울산 중구에서는 대단지 아파트가 공급이 된 적이 없고 지금 들어올 것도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오 년이죠. 자, 이 오 년의 멸실 가구 수가 평균적으로 천오백 가구만 됐어도 칠천오백 가구 이상이 멸실이 된 상태입니다. 중구에서.
삼천 호 정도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공급이 되는데요. 과연 이게 충분한 공급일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십 분 브리핑은 노형욱 국토부